자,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즘의 소비 패턴으로 인해서 시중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리퍼브 제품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허니투데이가 내 취향에 맞는 리퍼브 제품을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다녀와 봤습니다. 가성비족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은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마음에 쏙 드는 가구나 가전을 좀 더 저렴하게 살 순 없을까 하는 분들 주목하세요. 당신을 만족시킬 그곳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너는 정가에 사니 나는 반값에 산다. 가성비족을 위한 그곳으로 다 함께 고고싱. 단숨에 달려온 이곳은 경기도 수원시. 바로 이 화성 근처에 가성비와 취향을 모두 만족시킬 매장이 있다는데. 와, 많다 많아. 가정용 제품부터 사무용 제품까지 정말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는 것 같은데.
소파도 좀 봤고요. 식탁 같은 것도 그러고 화장대랑 좀 보긴 했어요.
지나가다가 오면서 가면서 한 번씩 봐서 제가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은 구입을 하려고 이렇게 한번 들려왔습니다. 제품들은 의외로 좀 새 제품들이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중고도 어느 정도 많이 있고요.
네, 리퍼브 전문 매장이고요. 그러다 보니 좋은 인기 있는 제품들을 최저 가격으로 손님들한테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곳입니다. 리퍼브 비율이 대략 60%에서 70% 정도고요. 중고 비율이 30%에서 40% 정도 그렇게 매장 내 DP되어 있습니다.
아, 바로 이곳이 요즘 핫하다는 리퍼브 제품 전문 매장이었군요. 리퍼브는 이월 상품이나 고객 단순 변심으로 인한 반품, 스크래치 상품 등 기능상에는 전혀 문제없는 상품들을 말하는데요. 정말 이 많은 제품들을 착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 맞죠? 직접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새 건데 약간 흠이 있어서 눈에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85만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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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예, 여기 때문에 요게 스크래치예요. 요거 말고는 없어요.
아.
리퍼 같은 경우도 새 건데 이게 안 쓴 제품이잖아요. 보통 스크래치 조금 있어도 우리가 쓰다 보면 조금 생길 수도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 괜찮더라고요. 가격적인 것도 되게 저렴하고요.
이런 리퍼브 제품은 시중 가격보다 최대 80%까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식탁, 소파, 침대는 물론 냉장고에 세탁기, TV 등등 특 A급의 리퍼브 제품만을 모아놓은 이곳.
뿐만 아니라 생활용품부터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들까지.
블로그나 온라인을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오프라인 매장이다 보니 직접 이렇게 입소문에 이렇게 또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냥 찾아보다가 가격도 괜찮고 제품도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어딜 가시나 봐요?
고객님께서 물건 사신 거를 배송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배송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진열장은 어디에 놓으실 거예요?
진열장 사이즈 끝에요.
와우.
어때? 이뻐?
예뻐.
엄청 이뻐?
응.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가 좋은 것 같아서 구입하게 됐어요. 최고! <laughs>
손님들이 또 가지고 계신 가전이라든지 가구라든지 이런 물품들을 저희가 또 매입도 하고 있거든요. 가서 저희가 직접 방문해서 견적 드리고 손님이 이렇게 마음에 드시면 저희가 또 매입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사무실 내에서 사용하지 않는 세상의 모든 것을 매입한다고 하니 처분해야 할 물건들은 여기로 연락하면 되겠죠?
방문 견적이 들어오면요, 저희 직원이 직접 방문해 드려서요, 품질을 확인하고 저희가 또 가지고 와서 올 분해를 하고 소모품을 갈고 고압 세척 후에 또 검증 후에 테스트 후에 저희가 출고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매입한 제품들은 중고 제품임을 표시하는 녹색 가격표를 붙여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중고 제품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상태 아주 good입니다. Good!
좋은 상품들은 저희가 판매할 수 있게 해서 놔두면 좀 좋은 것들은 금방금방 나가고요.
저기 사장님, 리퍼브나 중고 제품은 당연히 AS가 안 되겠죠?
AS는 저희가 최장 6개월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교환이나 반품 같은 경우에는 7일 이내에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교환 반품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냉장고를 사가지고 지금 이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마음에 들고 일단은 여기서 샀어 고장도 안 나고 어느 정도 서비스도 괜찮고 그래서 종종 이용하는 편입니다.
스크래치 조금 있다 그래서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봐라 저희 추천하는 편이에요.
여기 오시는 손님들이 원가보다 이렇게 저렴이 이렇게 사시니까요. 많이 좋아들 하시고 또 만족도 많이 하셔서 또 다시 이렇게 방문하시는 손님들도 많고요. 또 저희도 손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또 마무리를 또 많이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성비 좋은 매장이 수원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광명, 인천, 부천, 수원에도 있고요. 지사 확장을 목표로 더욱 열심히 움직이고 있다고 하네요. 경기 불황으로 인해 주머니 사정이 안 좋은 요즘, 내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득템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가보시죠.
품질 좋은 리퍼브와 중고 제품을 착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더는 사용하지 않는 가전이나 가구들을 최고가로 판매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득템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